부인, 무슨 일입니까? 맙소사!
살인, 살인, 살인이야.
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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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살인, 살인, 사람이 죽었어.
피로 물든
욕망의 호텔 누가 우릴 노리고 있어.
목엔 얇은 밧줄
수록에 켰어.
경직된 그 몸, 죽음은 어젯밤 질식사가 분명해.
배를 갈고 위장을 드러냈어. 그 위엔 철쭉
틀림없어, 이건 분명
꽃병살인마. 말도 안 돼! 그는 죽었어. 신문에서 봤지.
그건 어디까지나 추측일 뿐. 난 그의 흔적조차 여기까지 왔죠.
대체 왜 그 사람이 여기에 왔을까요?
생각해봐, 그의 또 다른 별명, 성스러운 징벌자. 피터 리보머 남장님, 이 호텔에 매년 오시는 브이아이피라고 들었습니다. 혹시 저 여자분에 대해서 아십니까?
이사벨 히트, 추리소설 작가입니다. 삼 년 전에 이 호텔에서 꾼 꿈을 소설로 써서 유명해졌죠.
그리고 다시 이 호텔에 왔다.
경찰에 신고는 하셨나요?
저 멍청한 게.
이 안의 일들은 절대 외부에 알 수 없어.
호텔 규칙.
바람 피운 자에겐
순결의 은방울꽃을,
말뿐인 정치인에게
진실의 국화를,
세인트 제임스 공원의 동성애자에겐
오스카 와일드 녹색 하늘 기적을,
끊임없이 먹어대던 남자에겐
절제의 분홍 철주를. 우리 걸어온 것인가? 우리의 욕망을 마음껏 즐기러 왔는데 이제가 틀린 것인가?
분명히 안에 범인이 우릴 지켜보네. 그는 분명 꽃병살인마. 자, 이 안에 여러분에 대한 모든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샤를 자작은 밖에서 심한 거식증을 앓았죠. 하지만 이 안에서 끊임없이 먹어댔습니다. 부인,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상당히 젊어 보이시는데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그걸 내가 왜 말해줘야 되지?
육십은 넘으셨을 거예요. 아마도 육십오 세쯤.
저 건방진 게 어디서 나한테.
자중하시죠.
나 안 나? 네가 범인이지? 네가 여기서 제일 수상해!
부인, 진정하세요.
잠깐만. 맙소사, 엘렌! 설마 엘렌도!
브라넬 양에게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저놈을 만나러 나간 뒤로 사라졌어. 설마 네가?
저 아니에요. 저 오히려 협박당했다고요.
잠깐만, 협박이요?
총을 들이대며 물었죠. 호텔 주인이 누군지.
그래서 브라넬 양은 지금 어디 있는 거죠?
모르겠어요. 숲으로 도망쳤죠.
도망쳤다. 협박당한 건 당신인데.
그게 설명하기가 어려워요.
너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블레이크 씨는 어젯밤 저와 함께 술을 마셨습니다.
대체 무슨 일로 함께 술을?
살인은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두 분은 어제 몇 시까지 함께 하신 거죠?
둘이 벌써 하룻밤 보내기라도 한 거야?
그렇다면 우리 둘은 범인이 아니란 뜻이네요.
공범일지도 몰라. 나는 이런 곳에서 개죽음 당할 수 없어. 나 집에 갈 거야.
어젯밤 폭설로 길이 완전 막혀버렸을 겁니다.
매년 있는 일입니다. 이제 당분간은 그 누구도 오도 가도 못할 거예요.
기다린 거군요. 우릴 고립시키려고. 맙소사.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죠.
그게 뭐죠?
이 호텔은 꿈을 이루어주는 곳.
그 얘기는
살인마의 꿈도 이루어주겠네요.
맙소사.
뭐 주여.
누구야?
아멘.
누구란 거야? 감정인 척 나타난다. 의심을 피하려고 수상해 사람이 죽고 난 후 이제야 모습을 드러내. 해마다 찾아오네. 비밀을 알지 몰라. 젊음을 유지하는 또 다른 비밀. 가장 의심스러운 이 두 사람 대체 어젯밤 무슨 짓을. 누군가 나를 노리고 있어. 다른 수상에 뭔가 숨기고 있어. 제발 침착해 진정해. 무섭고 두려운 이 밤 호텔은 과연 누구의 욕망 이뤄줄까. 대체 누구야 성스러운 징발자 꽃병살인마.